오타와에서 먹는 미니 아침 초코파이 같은 거랑 미니 초코우유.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. 완전 청명한 파란 하늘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어디?
저기 베이스볼 타운 조미요.
코리안 레스토랑에 왔습니다. <laughs> 어서 오세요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아이고 추워.
아, 밥이 불고기랑 부대찌개가 두 개 하나 이렇게 나와요.
아, 그럼 두 개 하나 나와요.
네. 네, 여기 이게 2인분이라서 여기 두 개 나오고 하고 불고기 하나가 나와요. 총 세 개 나와요.
아, 그러면 밥 두 개만 주세요. 그리고 이거 스시 지금 안 돼요?
네네. 아, 스시 안 돼요.
<laughs> 그러면 이거 부대찌개 하나에 불고기 하나 주세요.
네. 네. 네.
밥 두 개.
네.
<laughs> 단 두 손가락. <laughs> 하찮다.
상처도 있어.
어?
상처를 치료해주는
<laughs> 그거 충전하는데.
듣기 평가 같아.
되뿔소. 눈 이거 아니야? 눈 이거 같은데?
저게 눈이라고?
이거.
진짜 어이없어.
<laughs> 너무 징그러워. 이거 완전 테리인데? <laughs> 테리! 테리 조상님. 아구다. <laughs>
초롱 아구.
어, 맞아. <laughs> 이게 초롱.
맞아, 반짝반짝하자.
아구. <laughs> 이건 뭐야?
어, 뭐야, 느낌 이상해.
느낌 이상해? 어? 뭔가 아이클레이 굳은 거 만지는 느낌. <laughs>
이거 돌고래 느낌일까? 돌고래를 만지면 이런 느낌일까?
아, 뭔가 꼬리만 이렇게 해놓은 것 같다.
항해할 준비되었나? 됐어. 돌고래 무리를 피한다. 왼쪽으로. 적들을 가이드 선원들 모두 왼쪽으로 대피하라. 여기 왼쪽입니다. 불편해서 들어가는 유림이 <laughs> 들어갑니다. 아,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진짜 최고로 귀엽지? <laughs> 눈토끼인데 이렇게 있으면 엄청 귀엽다가 서면은 몸뚱아리는 요만한데 다리만 이렇게 긴 토끼 알아?
눈토끼.
<laughs> 다리만 약간 사슴같이 생긴 토끼 알아?
어, 지금
<laughs> 야, 완전 못난이다. 못난이 형제다. 못난이 형제. <laughs> 나 약간 강호동처럼 나와. 뭔지 알지? 왜 이렇게 여기가 빨갛지? 이렇게 해야 돼. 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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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림이 운다.
이거
<laughs> 에에 에에 나도 발 보고 싶어.
오, 빨개.
여기도. 오, 가랑이가 빨개. <laughs> 진짜 웃기다. 아, 야, 니도 빨개. 저것 봐. 짠. 짠. 진짜 신기하다. 짠.
자기야.
<laughs> 애기 완전 금동아리다, 금동아리. <laughs> 굿바이. 아. <laughs> 때린다.
너무 웃기다.
짱 웃기다. 세상에 자연사 박물관 최고의 아이템.
Earthquake, 지진이다.
You can make it happen.
아, 네가 지진을 일으키는 건가 보다.
지진이 씨, 어서 일어나세요. 지진이 씨, 앉아 계시지 말고 일어나시라고요. <laughs> 지진이 씨가 일어나셨다. 만세.
지진이 씨.
아, 지진이 씨가 일어난 뒤에 나오는 현상입니다.
빠밤 빠밤.
진짜 지진이 씨는 앞으로 가만히 앉아 계시길. <laughs> 짠. 대탈출! 동물 탈출 시즌2 제가 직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와! 야, 여기 어떻게 탈출해?
탈출!
야, 여기서 나가지를 못하겠어. 그냥 이러고 안락하고 좋네요.
못 나간다고?
저 여기서 살도록 하겠습니다.
현주 그릴스.
엄청난 사실을 알아냈습니다. 이게 추울 때는 이렇게 아무리 모드를 돌려도 멀쩡하다가 더워지면 갑자기 <laughs> 이렇게
해도 멀쩡. 시공의 폭풍 속으로 Heroes of Storm.
추워지면은 다시 이렇게. <laughs> 진짜 대박 소름.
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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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건.
완전 신기합니다. 완전 이렇게 이게 제일 그거다. 와. 와, 진짜 대박이다. 와. 와. 야, 완전 웨이브 강자인데? <laughs> 이것 봐. 와. 와. 우와. 우와. 짱 웃겨.
꿀잼.
역시 화면으로 뭐 하는 뭐가 제일 재밌다. 여기 약간 그건가 봐. 곤충들이 얼마나 멀리 뛸 수 있는가? 제가 직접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1m 조금 넘게 뛰었어. 겨우 겨우 귀뚜라미보다 조금 많이 뛰었어.
그럼 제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
레고 둘, 셋. 오! 오, 니 많이 뛰었어. 니 여기야.
예.
내가 한 이쯤이었거든.
예.
나 다시 뛸래.
경쟁. 나 더 멀리 뛸 수 있을 것 같아.
니 한 2m까지 뛰어봐. 아, 나 가방 때문에 안 되는 거야. 둘, 셋. 오! 완전 왜 이렇게 열심히 해. 멀리 뛰기 올림픽 출전하는 사람인 줄 알았죠.
귀여워. 1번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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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거 그니까 이렇게 안 녹게 만들 수가 있어.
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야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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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<laughs> 완전 신기하다.
심지어 이렇게 쭉 해가지고 녹였어.
보자. 아! <laughs> 이게 손바닥 자국이야. <laughs>
이렇게 손 안 터졌어, 이 사람? 뭔가?
아, 그냥 근데 계속 이러고 있었나 보다. 손바닥 이게 맞아. 와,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? 안 녹나?
신기해. 그니까.
아, 그래서 나무판을 이렇게 만들어놨나 보다.
여기서 냉기가 올라오나?
나 사진 찍을래, 얘랑.
자연사 박물관 야경입니다. 잘 구경하고 갑니다.
이건 또 왜 물컹물컹해?
징그러워. 무서워. 약간 모르는 음식이야.
나도.
<laughs> 슬라임 아니야? 너무 징그러운데.
뭐야?
이게 뭐야?
나도 모르겠어.
어,
티내지 마.
무.
티내지 마.
<laughs>
티내지 마. 초록 소스 어디서 많이 맛봤는데?
뭔 소스야?
그걸 모르겠어. 근데 별로야.
그래?
초록 소스.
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. <laughs> 그냥 튀김이라서 평타 친다. 하지만 이 초록 소스가 너무 건강한 맛이어서 빼고 먹어야겠어. 핫소스 먹으니까 맛있다. 닭인데 이렇게 맛없게 <laughs> 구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이 없다.
우리나라 치킨 먹고 싶어. <laughs> 왜?
<laughs>
왜? 뭔 말인데?
아니 이거 무야. 빨간 무. 내가 근데 무를 별로 안 좋아해.
막 약간 향이 별론 것 같아.
한 입 먹어봐.
싫어.
<laughs>
먹으면서 생각하기.
뭔 맛이지?
그니까. 분명 어디선가 맛본 맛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.
과일이 도저히 뭔지 감조차 안 잡혀.
과일이긴 한 건가?
삭힌.
저녁이 너무 맛이 없어서 먹는 <laughs> 야식 참깨라면 응사 보면서 먹습니다.